충만한 교회,
만나 교회,
믿음으로 기도하는 교회,
만나 교회,
깨어 기도하는 교회,
만나 교회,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
만나 교회,
목숨 걸고 예배드리는 교회, 복음을 위하여 사수하는 교회,
만나 교회, 만나 교회,
코로나19에도 철통같이 예배드리는 교회,
만나 교회,
죽으면 죽으리라.
만나 교회,
목숨 걸고 예배 사수하는 교회,
만나 교회.
배상 목사님 주님의 축복으로 충만케 하소서.
아멘.
자, 또 유현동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성령 충만케 하소서 하면 돼요, 여러분. 유현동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강령 하소서. 조혜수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이효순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김종수 목사님. 김종수 목사님.
김종수 목사님.
김종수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임수연 목사님.
임수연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김현자 목사님.
박영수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김현자 목사님.
김영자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예수 목사
성령 충만케 하소서. 김한나 목사님.
김한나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김기련 목사님.
김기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조에스도 목사님.
조혜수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아멘.
이정택 목사님.
이정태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우와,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할 줄 믿습니다.
강경남 선교사님.
강영남 선교사님 네, 오늘 성령 충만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케 하소서.
아멘.
나라 민족을 위하여 목숨 걸고 기도하는 백이상 목사님 특별히 성령 충만케 하소서.
하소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